안녕하세요. 타로 여왕과 사주TV입니다. 오늘은 연예계 최강 궁합이죠. 궁합을 자랑하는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 사주와 궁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백종원 씨도 그 소유진 씨 만나기 전부터 뭐 사업을 활발히 했다고는 하지만 소유진 씨 만나면서 방송을 통해서 백종원 씨의 브랜드가 많이 커지고 백종원 씨의 가치가 방송을 통해서 사업했을 때보다 더 많이 커진 그런 모습이고, 소유진 씨도 결혼 전보다는 결혼 후에 백종원 씨의 아내로서 많은 여성들의 부러움을 많이 받고 있죠. 그 전에도 뭐 소유진 씨 같은 경우는 뭐 방송 활동은 연기자로서 활발히 했기는 했지만 백종원 씨와 결혼한 후로 더 안정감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두 사람의 사주와 궁합을 보도록 하겠는데, 두 사람 사주가 백종원 씨도 그러고 소유진 씨도 그러고 두 사람이 서로를 만나지 않았다면 현재와 같은 그런 성과가 있었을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궁합입니다. 두 분 다 궁합은 보통의 사주는 아니에요. 두 분 다. 백종원 씨도 비겁이 뚫뚫 뭉쳐져 있는 사주고, 소유진 씨 같은 경우도 비겁으로만 뚫뚫 뭉쳐져 있는 사주인데, 두 사람의 사주와 두 사람이 왜 결혼한 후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백종원 씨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승승장구를 할 수 있을지 두 사람의 만세력을 보겠는데요. 두 사람 사주가 다 오행이 한쪽으로만 몰려있는 그런 사주 구성을 갖고 있죠. 이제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불기운이 굉장히 강하고, 소유진 씨는 금기운이 굉장히 강하고, 이제 그러는데 이제 소유진 씨 같은 경우는 월간에 있는 병화를 남편으로 쓰게 되고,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월지에 있는 신금을 부인으로 쓰게 되는데, 서로 간에 이 배우자로 쓰는 글자가 비겁의 무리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 같은 경우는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재물하고 배우자 부인 쪽으로 조금 인연이 조금 안 좋다 보게 됩니다. 또 특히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월지와 일지가 인신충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더욱 배우자 보기 좋다고 볼 수도 없고, 또 이렇게 내가 배우자로 쓰는 글자가 비겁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여자가 이제 조금 나중에 이제 다른 남자를 볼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사주기도 해요. 그리고 소유진 씨 같은 경우도 같은 모습인데 백종원 씨는 불로 둘러싸여 있고 소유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소유진 씨는 일간의 신금하고 월간의 병화가 병신합을 하고 있고, 또 일간의 신금하고 연간의 신금하고 월간의 병화가 또 병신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소유진 씨가 쓰는 남자는 월간의 병화가 남자가 되는데, 이런 경우는 월 천간에 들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내가 잘난 남자들만 만나게 된다든지, 그리고 유명인이다. 유명세를 갖고 있는 그런 남자인데 바람기가 있다. 나 말고 다른, 그러니까 연간에 있는 나와 비슷한 애와 합을 하고 있고, 또 일간에 나와 비슷한 애와 합을 하고 있고, 지지로도 비슷한 그런 무리 속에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소유진 씨 같은 경우는 남자를 만나게 되면 바람기 있는 남자를 만난다, 그렇게 보게 되는 사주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소유진 씨 같은 경우는 월간의 병화가 하나 떠 있는데, 이게 조금 내가 금을 상대하기가 조금 벅찬 모습으로 있는데, 백종원 씨가 천간의 병화, 소유진 씨가 남편으로 쓰는 글자를 3개를 갖고 있죠. 그리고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월지의 신금을 배우자로 쓰게 되는데, 소유진 씨가 금기운을 무더기로 연주, 월지, 일주 전부 다 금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모습으로, 특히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금을 돈으로 쓰게 되는데, 그 전에도 사업체를 많이 했다고 하고 잘 나갔다고 하기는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소유진 씨가 백종원 씨가 돈으로 쓰는 글자를 무더기로 갖고 있기 때문에 백종원 씨가 소유진 씨를 만나고 조금 대박이 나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고, 백종원 씨는 병화가 세 개가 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방송 일을 많이 한다든지 방송 관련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고, 또 연예인을 하더라도 뭐 병화대운이라든지 오화대운 이럴 때 이제 연예인이 내서 두각을 못 내다가 두각을 낼 때 이렇게 병오대운이라든지 병화가 운에서 들어올 때 두각을 나타나게 되는데, 백종원 씨가 소유진 씨를 만나면서 그전에는 방송 쪽으로 활동을 안 하다가 지금은 이제 사업가이기도 하지만 방송 쪽으로 사실 뭐 예능인들보다 더 활동을 많이 하고 인지도를 많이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연예대상에서 꼭 요즘은 백종원 씨가 꼭 대상 명단에 꼭 끼는 것 같아요. 그러는데 백종원 씨가 소유진 씨를 만나지를 않고 방송을 하지 않았다면 현재의 백종원 씨는 있지 않겠다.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운에서 아무리 운이 좋게 흘러간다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사주는 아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 대운의 흐름을 보겠는데요. 이제 백종원 씨는 51세 임인대운부터 조금 운이 꺾이기 시작했죠. 근데 지금 방송으로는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는 있지만 사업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는 2017년, 18년, 적어도 2018년 뭐까지는 내가 좀 사업을 좀 축소를 해놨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2022년 만약에 사업적으로 축소를 많이 하지 않았다면 2022년 이 시기가 조금 백종원 씨한테는 조금 힘든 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소유진 씨도 39세부터 지금 대운에 바뀌게 되는데 이제 특히 2022년 이제 임인년 임수 상관이 들어오면서 월간의 병화를 타격을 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소유진 씨 사주에서도 남편이 2022년에 좀 힘들겠다. 잘못하면 많이 힘들겠다 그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요즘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특히 요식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다고 하죠. 경기가 안 좋고 특히 홍석천 씨 같은 경우도 이태원이라든지 경리단길에서 레스토랑을 10여 개 이상 하다가 다 정리하고 한두 개만 남겨놨다 그런 기사를 본 것 같은데 백종원 씨도 예외는 없겠죠. 우리가 하나 하는 것도 경기가 좋고 그러면 두 개로 벌릴 수도 있고 세 개로 벌릴 수도 있지만 경기가 안 좋으면 이게 내가 이제 호황일 때는 좋았지만 이렇게 불황에 들어갈 때는 타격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몇 배로 커지기 때문에 백종원 씨도 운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진작에 이 사업을 축소를 하고 방송만 하든지 안 그러면 유튜브도 지금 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유튜브 쪽으로 돌리는 게 백종원 씨한테는 훨씬 유리하다. 그리고 이 사주는 이제 방송에 굉장히 유리한 그런 사주기 때문에 사업적인 면보다는 앞으로는 이제 방송 쪽으로 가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오늘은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연예계 최강 궁합을 자랑하고 있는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 사주와 궁합을 봤는데요. 이게 운에서 조금 소유진 씨도 그러고 백종원 씨도 그러고 조금 불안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궁합이 좋아서 잘 살고 있고 좋은 모습이지만 운이 또 운에서 방해가 들어온다면 다시 좀 안 좋아질 수도 있다. 그렇게 봤습니다. 오늘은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 사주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들어가세요.